안녕하세요.
오늘은 고구마를 심으러 갑니다. 네, 텃밭까지 걸어가고 있어요.
청소하신
청소하시는데 보십니다. 뭐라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
참 내려옵니다.
제 파티에 흔적이 남아있습니다. 부르신 거예요?
자, 이제 오늘은 고구마를 심습니다. 내가 좋아하는 고구마.
고구마 좋아하시나봐요.
그럼요.
뭔지 싫어하시는데?
Sweet potato.
내려오시는 분들이 저희 얘기하면서 지금 어디서 팬들이랑 <laughs> 이렇게 찍고 있으니까 지금. 이렇게 해도 흔들리지 않아요?
자, 이제 그럼요. 걱정해주세요.
흔들리지 않을까라고. 지금 뭐 텃밭까지 한 5분은 가야 될 것 같아요.
자, 오늘 밖을 보겠습니다.
너무 멀어가지고. 어? 오늘 비는 근데 네.
막 좋지 않지만 그래도 저 머리 보일지 모르겠지만 항상 내려오면서 저
맛있는 냄새! 된장 냄새! 아침 냄새 나지?
아니요.
<laughs>
어디 나와요?
아침에 또 아, 정말 이러니. 냄새 나는 냄새 나지?
고구마 같은 나요?
아니야, 된장찌개 냄새 나지.
내가 만든 거야?
열 받아가지고 잎이 누르 할까봐. 그래 지금 세워주는 거예요.
어떻게 할만하신가요?
예, 예. 풀 많이 났네요.
같이 갈면서 해주세요.
많이 힘드네요.
<laughs> 어마어마합니다.
땀도 나고요.
화이팅!
뭐 심는 속도가 어떻게 늦는 것 같아요? 물 주는 속도보다? 지금 땡땡이 치는 거예요? 얼마나 안 하고?
물을 대충 주시네 지금. 물을 담뿍 주셔야 되는데 지금.
물이 지금 홍수가 났다니까 지금 여기 홍수가.
물을 그냥 갖다 붙이기만 하지 지금. 이모님 말씀하시고.
이렇게 이 수평으로 심으라고 했잖아요. 이게 또 하나 해가지고 요거를 미리 해요, 이렇게.
아, 저 그럼 다시 심어요?
왜?
아니, 됐어. 전에 해놓은 건 됐고.
괜찮아요? 네. 끝에, 거의 끝에.
안 되는 건 아닌데,
네.
아, 완전 끝을 잡고.
고구마가,
아, 더 옆으로.
요렇게.
네네네.
완전 대각선 밑으로.
그래 조금 깊이 해줘요. 대충 파놓고 전체적으로 또 한 구배를 한번 더 잡고.
자가 없어가지고. 저 허리 펴지 마시고요. <laughs> 흙을 덮고 눌러줍니다.
감자는 무슨 게 맛있네요.
와, 완성! 아름다운 모습입니다. 고구마를 다 심었습니다.